찬송가 38장, 찬송가 38장 찬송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동역하고 있는 많은 목회자, 또 선교에서 사역하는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그 사역과 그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많은 사역자들이 있다면 오늘 맡겨진 사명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영육간에 부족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 이 시대의 사도행전의 역사에 동참케 하옵소서. 같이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동역하는 선교지와 구제하는 기관과 자녀들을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오늘도 주님 보내신 그곳, 그 자리를 지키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주여, 때로는 최선을 다해 열심으로 맡겨진 것을 감당해도 아무런 변화도 열매도 없는 것 같아서 낙심하고 좌절될 때가 있는 사역의 현장입니다. 예수님도 3년을 사역하셔도 제자들이 다 도망가 버렸던 것이 이 땅의 토양이기에 우리가 때로는 평생을 사역해도 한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아무리 복음을 외쳐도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할 일은 씨를 심고 물을 주는 것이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기에 오늘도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열심으로 복음의 씨앗을 심으며 은혜의 물줄기를 흘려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선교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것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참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먼 타국에서 그 아이들을 키우기 적합하지 않은 환경에서 살아야 하는 선교의 가정들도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여 주십시오. 어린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며 그곳에서 가정을 성전 삼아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높여드리면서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여, 지친 자에게 새 힘을 주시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사역자들이 그 가야 할 길을 하나님 말씀 속에 찾게 하시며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그 삶의 자리를 거룩하게 하며 이 사도행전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귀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이 사역하다가 안디옥교회에 와서 쉬고 다시 2차, 3차 전도여행을 떠날 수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 교회가 많은 사역자들의 쉼터 역할을 감당하며 그들을 든든하게 지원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맡겨진 역할에 동역할 수 있는 교회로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맡긴 역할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맡겨진 사역의 자리를 감당하는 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삶에 때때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을 텐데 그 어려움 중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열심으로 사역해도 사역의 열매가 보이지 않아 낙심되고 실망될 때에 그때에도 씨를 심고 물을 주는 것은 우리 역할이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그것을 의지하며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6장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로 7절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주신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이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불평을 터뜨렸다. 그것은 자기네 과부들이 날마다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12사도가 제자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은 제쳐놓고서 음식 베푸는 일에 힘쓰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 형제자매 여러분, 신망이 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7을 여러분 가운데서 뽑으십시오. 그러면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좋게 받아들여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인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안디옥 출신의 이방 사람으로서 유대교에서 개종한 사람인 니골라를 뽑아서 사도들 앞에 세웠다. 사도들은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부쩍 늘어가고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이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아멘. 사도행전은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성령이 강림한 사도행전 2장부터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교회를 통해 교회에 성령이 임하셨고 교회가 능력을 받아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통로로 하나님이 교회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교회는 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베드로가 잡혀갔다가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 병든 자들이 낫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죠. 그런데 그 교회에는 또 문제가 계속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계속 외부적인 어려움을 당해서 잡혀가고 내일 쭉 나갈 스데반은 결국 순교를 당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인데, 은혜가 있는 교회인데, 유일한 복음의 통로인데 교회에 문제가 있어요. 외부적 문제만 있는 것도 아니었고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내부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계속 문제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문제가 계속 외부적인, 내부적인, 또 그것도 다양한 형태로 계속 생기지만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계속 교회로서 만들어 가십니다. 죽어져야 될 것은 죽어지게 하시고, 넓어지게 하시고, 깊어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데 왜 문제가 생기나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서요. 그런데 계속 우리에게는 외부적인, 내부적인, 계속적인 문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통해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필요 없는 것을 죽어지게 하시고 우리를 넓어져 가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짧게 지나가지만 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지나간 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히브리 출신, 그리스 출신, 크게 두 가지 출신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로 주된 사람들이 누구냐 따진다면 히브리 사람이었죠. 예수님이 일단 히브리인이시고 베드로도 그렇고 사도들은 전부 다 12제자는 다 히브리 사람들입니다. 아무래도 그들이 좀 주가 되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구제를 받는 사람들 중에서 그리스 출신 과부들이 계속 구제에서 빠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본 것처럼 땅을 팔아서 막 교회 헌금을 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었기 때문에 수많은 이 들어온 헌금을 어떻게 어려운 사람 나눠줄 것인가, 행정적이고 어떤 지혜가 필요한 일이다 보니 당연히 실수가 있을 수 있고 어쩌면 정말 출신에 의해서 누군가를 좀 더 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교회가 나눠질 수도 있는, 베드로가 싫은 사람 그럼 다 나가라. 어차피 우리가 받은 걸 공짜로 받으면서 뭘 그걸 가지고 더 달라고 하고 빨리 달라고 하느냐. 싫은 사람 나가라. 받을 사람 많다. 그리스 사람 다 나가라 했다면 교회는 전혀 건강한 모습으로 가지 못했겠죠. 아니, 예수님이 히브리 사람이신데 그리스 사람이 왜 여기 와서 그렇게 하느냐. 예수님은 평소에 이방인들을 정말 사랑하셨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라 그저 내 출신, 내 감정, 내 기분으로 이 문제를 대했다면 교회는 큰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분명하게 문제를 잘 풀어가죠.
2절 보시면 그래서 12사도가 제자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은 제쳐놓고서 음식 베푸는 일에 힘쓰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원인을 딱 파악합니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을 온전하게 하지 못한다면, 본질을 놓친다면 그것은 건강하지 못하다. 자신들의 한계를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도 잘할 수 있고 구제하는 일도 잘할 수 있어. 왜 우리한테 뭐라고 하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하기엔 부족하다. 우리로서는 이것이 우리 능력이 안 된다. 우리 잘못했으니 사람을 세우자. 이렇게 가죠. 3절 4절에 그러니 형제자매 여러분, 신망이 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7을 여러분 가운데서 뽑으십시오. 그러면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이제 분명한 순서들을 만들고 이 일을 통해 이제 사람들이 세워지고 그 중에 세워진 사람이 스데반이 이제 바로 이 다음 본문부터 쭉 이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져 가게 됩니다. 오히려 그 위기가 교회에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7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부쩍 늘어가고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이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아멘. 말씀이 퍼져갑니다. 어떻게든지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수많은 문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신을 가지고 사람들을 분열시킬까? 비교하는 마음을 가지고 분열시킬까? 여러 가지. 하지만 그 가운데 지혜롭게 문제를 풀어갈 수만 있다면 오히려 교회는 더 확장되어 가고 많은 제사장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을 교회는 보여주고 있었죠. 그 문제 앞에서 제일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내 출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출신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갔다면 문제는 더 안 좋은 길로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 앞에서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분명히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주님이 얼마나 이방인들을 사랑하셨는지, 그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을 위해서 사마리아 우물까지 가셨던 주님, 수많은 이방인들을 사랑하셨던 그 주님을 생각하며 이렇게 갈 일은 아니구나 하며 그 문제를 풀어갔던 것이죠. 우리의 삶 문제가 있을 때 우리도 그렇게 풀어가야 합니다. 그냥 내 위치에 서서 내 감정, 내가 해오던 방식으로 그 문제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이걸 어떻게 하기 원하실까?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야 할까? 하나님 우리에게 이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구체적으로 말씀 안 하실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그 문제 앞에서 최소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어가면서 고민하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길을 열어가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문제를 오히려 삶의 기회로 여기고 신앙이 깊어져가는 도구로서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문제는 있으나 염려하지 않는 삶으로, 어려움이 와도 오히려 그 가운데 숨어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삶으로 그렇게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삶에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우리에게 그 문제를 남겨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도구로서 쓰십니다. 설령 그 문제가 내 욕심과 나의 나태함과 순전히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생겨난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 쓰셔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오늘 교회는 어려움을 당했지만 이 어려움 중에 많은 시험이 있을 수 있었지만 지혜로운 지도자들에 의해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그런 방식으로 이 문제는 오히려 교회의 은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이런 방식으로 풀어져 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삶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길 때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받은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가 교회로서 우리는 받은 사명이 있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고 우리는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있고 사명이 있는데 근데 우리 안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나의 내밀한 감정적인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아주 물리적인 육신적인 질병으로, 자녀의 어려움으로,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의 분주함으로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어렵게 만듭니다. 주님, 그러나 그 문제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우리에게 우리를 막아주지 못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지 못하셔서 우리가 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주님은 그것을 쓰셔서 우리를 교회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를 겸손하게 무릎 꿇게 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게 하십니다. 사도들이 인정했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것도 우리는 부족한데 우리가 더 이상 이 음식 나누는 일에 우리가 할 수 없으니 사람을 세웁시다 하며 사람이 세워지고 그렇게 스데반이 세워지고 스데반을 통해 다른 역사가 일어나고 빌립이 세워지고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 성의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는 오늘도 보고 있습니다. 주님, 그렇게 주님이 일하실 줄을 믿습니다. 나의 삶 속에서 나는 그 순간은 참 고통스럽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 당황스럽고 어떻게 할지 알 바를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문제보다 반드시 크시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삶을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주님보다 크신 문제가 없습니다. 그 어떤 내 인생의 문제도 하나님의 그 크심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소서. 주님, 돌아보니 나의 인생의 여정이 그러하였습니다. 돌아보니 나의 삶의 슬픔도 눈물도 있었지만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 나의 인생의 여정을 그렇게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지만 늘 내 자리에 서서만 이 문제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내 감정대로만, 내 상황대로만, 내가 해왔던 대로만 해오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시라면 지금 어떻게 하기 원하실까 고민하며 기도하며 주님이시라면 나에게 뭘 원하실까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으며 주님이시라면 나에게 무엇을 바라실까 생각하며 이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안에 늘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나 걱정하기보다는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그 문제 안에도 아주 세밀하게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발견하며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기도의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날마다 영광스럽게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참으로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그 문제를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 그렇게 우리 앞을 가로막은 암초를 주님과 함께 얼마든지 뛰어넘어갈 수 있는 것, 주님 그것이 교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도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성도들의 가정이 그러한 교회 되게 하시고, 고통스러운 삶의 문제가 있지만 나눠질 수밖에 없고 태생적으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고 히브리인은 히브리인이기 때문에 날 때부터 정해놓은 그 문제 때문에 내가 가지고 태어났던 죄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문제 앞에 나눠질 수밖에 없지만, 나는 그렇지만 주님이시라면 분명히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실 것이라는 주님을 향한 사랑과 관심과 의지와 믿음으로 우리의 삶 문제를 그렇게 넉넉하게 이기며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 일상 속에서 반복되고 분주하고 때로는 치열하고 두려운 그 일상 속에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내 삶에 문제를 주시냐고 하나님한테 원망하기 전에 그 문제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가운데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능력을 구하며 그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어떤 상황, 어떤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십시오. 주여 아버지하고 부르짖는 그 기도의 순간에 주님이 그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그들을 붙잡아 그 어려운 중에도 함께 하시는다는 것을 경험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낙심하고 낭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스데반이 억울하게 붙잡혀갔지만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성경이 쓰고 있습니다. 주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문제에 붙들려 가도 그 문제 앞에서 정말 천사의 얼굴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억울해하고 애통해하고 불안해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받은 은혜를 넉넉하게 흘려보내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